구독해줄 거지? 와, 사방이 시체야. 사방이 시체가 깔려있어. 여기를? 흑요석으로? 얼만큼 둘러주지? 이만큼 둘러주면 되겠지? 이렇게 둘러주고, 여기도 집을 좀 더 안으로 옮겨야겠다. 일용할 식량까지 구해와요. 알겠어요? <laughs> 저리 가라고! 이거 뭐야? 징그러워. 더러워. 더러워. 잠깐만. 좀비 소리 나. 저기 애기 한 명 있구나. 여기 또 이렇게. 하! 그 다음에 여기는? <laughs> 지금 아침이니까 이렇게 해도 켜지겠지? 설마? 이거 설마 안 켜지는 거 아니겠지? 켜줘야 된다. 제발 제발. 이거 일단 넣어놓고. 부들부들. 아, 부들부들. 아, 부들부들. 맞아. 낚시터 만들어서 낚시터. 뭐야, 왜 큰 걸로 나타나? 낚시터도 만들어서 낚시할게요. 일단은 부들부들해. 아, 정말 흑요석. 아, 정말 흑요석 너무 싫어. 이거 이렇게 하고, 아까부터 아껴왔던 라이터. 됐다. 비록 소리가 안 좋지만 안전하니까 어쩔 수 없어. 이게 안전해. 안전을 위해서다. 야, 너 저리 가. <laughs> 불 태워버리고 싶어. 저리 가라고. 가. 아니, 몸이 왜 이렇게 흐물흐물해? 몸이 너무 흐물흐물하잖아. 몸이 너무 흐물흐물하잖아. 저리 가라고. 하, 정말. 달걀도 주워 먹고. 이거 안 터지길 천만 다행이야. 그리고 여기로도 올 수 있으니까 여기를 이야! 이야! 이렇게 해서 막아주고요. <laughs> 이거 뭐야, 정말. 됐다. 여기, 아, 여기도 파놨어. 이 더럽게, 더럽게 파놨어, 다. 이거 뭐냐고. 진짜 사방천지를 다 더럽게 해놨네, 이놈들.
고얀 놈들. 여기에? <laughs> 진짜 내 방이, 내 집 주변이 난리가 나 있어요. 좀비 시체는 냅두면 없어지겠죠 뭐. 이렇게 해서 다시 보수를 해주고, 그 다음에 와, 여기도 좀비가 여기에서도 죽었어. 넌 물로 떨어져라. <laughs> 잘 가. 그리고 이것도 키워놓은 거는 바로바로 먹어주고. 잘하네. 이거 농사 가능하네요. 농사가 가능했다. 그렇다면 나도 밭을? 이 밭을 내가 사용할까? 이 밭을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? <laughs> 그 다음에 요거 넣어놓고 그냥 캐버렸어요. <laughs> 저기에다가 다시 농사를 지어야겠어. 그리고 집을 좀 넓혀주고 요거를 씨앗을 갖고 가서 심어놓자. 자라도록, 자랄 수 있도록 심어놓고. 이거 한 칸 빠진 건 어쩔 수 없어. <laughs> 괭이를 아까 버렸기 때문에 다시 만들기는 너무 싫어. 이렇게 해서 심어놓고요. 또 자랄 거야. 집이 좀 좁긴 좁네요. <laughs> 집이 조금 좁죠. 나중에 넓혀줄 거야. 맞아, 집에서도 낚시 농사 가능하니까 낚시를 해서 식량을 구하면 되겠다. 와, 근데 이건 잔디 어디서 올라온 거지 대체? 잔디가 되게 멀리서까지 번지네? 이렇게 해서 딱 심어놓고, 아, 부들부들. 부들부들. 여기도 미리 심어놓고 하나 거슬리죠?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이거 다시 얘를 위해서 다시 갱이를 만들기는 너무 귀찮기 때문에 나중에 올 때 다듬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이거 너무하다. 생각해보니까 내가 몹 파괴를 꺼놨는데 몹이 파괴가 되면 어떡합니까? <laughs> 정말 몹 파괴를 꺼놨는데. 또 이거까지 심어놓고 나무, 맞아, 나무를 캐자. 그 김에 활기찹니다. 맞아요. 그래도 아침 되면 몹 없어서 다행이다. 아까 어떤 분이 아침 돼도 안 탄다고 했는데 아침 되니까 애들이 타서 죽어있네?
몬스터는 한 방에 가요. 맞아요. 그래서 저기에다가 우리 집 문을 저렇게 멋있게 만들어놨지. 나는 염라대왕 초밤바. <laughs> 내 집으로 가려면 지옥문을 거쳐야 한다. 나무도 한 세트나 캤고 <laughs> 이렇게 가고. 우리 집이 너무 못생겨졌어. 그 다음에 달걀도 한번 까볼까? 16개 까서 몇 개나 하나 볼게요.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합니다. 하나, 둘, 셋, 오, 하나! 그 다음에 둘, 하, 셋! 오, 세 마리나 나왔네. 한 세트 까서? 대박이다. <laughs> 문이 엄청 화려하죠. 이펙트도 있어요, 문에. 식량도 먹고 씨앗으로 번식도 시켜줄게요. 야! 많이 많이 나와라! 많이 나와라, 많이 많이. 애기들한테 안 먹여주네, 이제? 옛날엔 막 애기들도 다 먹었는데. 그 다음에 다시 넣어놓고 정리를 좀 해주고. 아, 이거 약간 불안한데, 집이? 아, 집이 약간 불안해서 흑요석으로 여기도 막아줄까? 이거 지옥문이 크게 크게 되는 버전인 것 같으니까 지옥문을 크게 넓혀볼까요? 여기까지? 우리 닭들도 지켜줘야지. <laughs> 포탈에 안 들어가고 집에 들어오면 어떡해요? 포탈에 타지겠지 설마? 이렇게 하면 뿅! 바로바로 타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. 흑요석을 사용해서 여기 옆에까지 좀 문을 넓혀서 닭들이 보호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흑요석 캐온 거 많으니까 이 옆에까지 넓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11개나 있으니까요. 여기 옆에까지 들어올 것 같은데 <laughs> 탑승 delay가 없대요. 다행이다. 여기도 이걸로 다 둘러줄 거야. 절대로 우리 집에 못 오게. 못 오겠지? 여기를 뚫어서 이걸로 밑에를 막아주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에 미로 3칸. 다음에 여기도 <laughs> 물이 있으면 알을 잘 싸요. 물을 한 칸 놔줘야 되나? 근데 이러면은 너무 렉이 심하게 걸리는 것 같은 느낌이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얘들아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냥 냅둬야겠다. 그냥 냅둘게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도 다이아 곡괭이로 캐주고. <laughs> 다시 왔습니다. 반가워요. 뭐야? Invasion 시작됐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요거 준비해놓고, 이거 하나. 다락문을 블럭 인식할까요? 어, 진짜. 다락문은 좀비들 못 부셨었는데? 어, 진짜네? 다락문은 좀비들이 못 부셨었잖아. 이거 다락문 될 것 같은 느낌인데? 여기 일단 하고. 어, 예! view가 너무 좋네요. 다락문 진짜 인식 못할 것 같아. 다락문 한번 해보자. 이거는 <laughs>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. 한번 해볼 가치가 있어. 다락문을 이렇게 설치해놓고, 이거는 조금 해볼만 하지 않나요? 다락문? 이렇게 하면 뭔가 인식 못할 것 같은데? 여기를 부술 수도 있으니까. 에이, 너 내려. 그리고 이렇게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고. 됐다. 온다, 이제. 밤이 온다. 과연 살아날 수 있을 것인지. 과연 초밤바는 살아날 수 있을까요? 온다! 온다! 잠깐만요, 선생님들, 잠깐만요! 잠깐만요, 선생님들, 이게 무슨, 잠깐만요. 선생님들, 이게 무슨, 헉! 잠깐만! 안 돼! 안 돼, 안 돼! 내가! 잠깐만! 잠깐만요. 선생님, 잠깐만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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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이게. 잠깐만. 포탈을 부셨어? 포탈을 부셨어? 헐. 잠깐만, 선생님. 잠깐만요.
잠깐만요. 잠깐만요, 선생님들. 잠시만요. 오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선생님들. 포탈 몬스터가 한 번 타면 없어진다고요? 원래 안 그랬었는데? 잠깐만요. 일단 저거 해놓고. 와, 선생님들 잠시만. 와, 잠깐만. 와, 잠깐만. 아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아, 잠깐만. 밑에 탑사하라고? 아, 근데 스마트 무빙이 잘 안 되는 느낌인데. 아, 돌 왜 핫사이 없니? 아, 선생님! 아, 선생님, 잠깐만요. 아, 잠깐. 부들부들. 인식 못하나 보다. 오고 있는 건가, 설마? 나 일단 달걀. 아, 진짜 어떡하지? 아, 선생님들, 잠깐만요. <laughs> 아, 잠깐만, 우리 집. 야, 저거 뭐야? 폭발하는 화살 뭐야? 잠깐만, 이게 뭐야? 집에 있으면 안 된다. 집에 있으면 안 돼. 집에 있으면 안 돼. 이거 진짜 잠 못 자는 거 맞아요? 이거 진짜로 잠 못 자요? 잠깐만, 거미 선생님들이 너무 잘 올라오시는데? <laughs> 잠깐만. 거미 선생님들 너무 잘 올라오시잖아. 아! 아, 잠깐! 부들부들. <laughs> 이사 가야 돼. 진짜 이사 가야겠다. 진짜 이사 가야 돼. 못 올라와라, 제발. 이렇게 막을까? 야, 거미가 너무 빨라. 거미가 막 샤샤샤샤샤 이렇게 다니는데? 이렇게 해서 막아. 막자. 쟤네 블럭 쌓고 오잖아. 쟤네 블럭 쌓고 와요. 잠깐, 여기 사방천지가 이상한 돌로 바뀌는데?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화살이다. 화살이 중요해. 온다. 잠깐만. 사방천지에서 다 오는데? 아! <laughs> 잠깐, 돌이 없어요. 돌이 없어요. <laughs> 아, 징그러워. 아니, 어떡하지?
쟤는 너무 징그러운 돌을 쌓고 와, 또. 일단은, 아, 좋은 방법이 있다. 그러면, 너희 그렇게 온다 이거지? 난 물로 너희를 없애주겠다. 이렇게 하면 쟤네를 떨굴 수 있겠죠? 이렇게 해서 쟤네를 떨궈보자. 그래. 그 방법이 최선인 것 같아. 잠깐만. 물을 부어. 물을 부어서. <laughs> 물을 부어서. 떨궈, 떨궈. 물을 계속 부어. 물을 부어서 못 올라오게 떨구는 거야. 그렇지! 좋아, 먹힌다. 먹힌다! <laughs> 먹힌다, 먹힌다. <laughs> 먹힌다. 이거 괜찮은데? 이거 다 없애. 없애, 없애. 물을 부어서 떨구고, 이런 건 없애주고. 괜찮은데? 잠깐. 저거 뭐야? 갑자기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졌는데? <laughs> 물을 부어서 떨고. 물을. <laughs> 물을 부어서 떨구면 돼. 물을 계속 주기적으로 부어서 애들이 잘 못 올라오는 환경을 만드는 거야. 이렇게. 일단 이 정도면은 괜찮겠지? 괜찮겠지? <laughs> 못 오겠지? 설마 물에 쌓진 않을 거야. 다시 내려간다. 됐다! 된 거 같은데? 이거야. 이거야. 필승법이 이거였어? 필승법이 이거였던 건가? 아니야. 아니야! <laughs> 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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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된 생각이었어. 아니야. 필승법 같은 건 없어. 없다고. 일단 어디에든 숨어야 돼. <laughs> 어디에든 숨어야 돼. 하필 보름달이야, 왜. 하필 보름달이어가지고. 내 앞이 터졌다. 내 앞이 터졌다. 내 앞이 터졌다. <laughs> 내 앞이 터졌어. 일단 숨어. 일단 숨어. 저거 뭐야, 저거 뭐야, 잠깐만. 아까 옆에 뭐야. 이게 바로 인베이션인가? 숨어, 숨어, 숨어. 오! 오! <laughs> 잠깐만요. 아침 언제 되는 거야?
야, 일단, 아, 이거 필승법 있다. 필승법 있다. 이거 나 있다. 바다 위에다가 집을 짓는 거야. 바다 위에, 그래요. 수영을 못하니까 바다 위에다가 섬을 짓는 거야. 여기에 소도 있으니까 여기다. 저 뭐야? 헉! 고개를 막, 고개를 막 저으는데? 잠깐만. 아, 여기 약간 무섭지만, 헉! 헉! 잠깐, 여기 약간 무섭지만, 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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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싸워, 싸워. 아, 잘 싸웠어. 잘 싸웠어. 무섭지만 잘 싸웠어. 안 오겠지? 여기 딱이다. 여기 딱이야. <laughs> 딱이야. 여기가 딱 내 집 그거다. 내 집터다. 아이, 왜 자꾸 와? 인벤션도 끝났는데요, 선생님. 뼈 깔아줬다. 자, 그러면 여기에다가 집을 지어볼게요. 우리? 아, 다락문 사이에 끼어있어 보라고요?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? 그러면 여기에다가 집 짓는 걸로 좌표를 찍어놓고 여기에다가 집 찍기 방송 스샷 찍어놨어요. 그 다음에 우리 집은 죽으면 갈 수 있고 이것도 찍어놓고 됐다. 자, 그러면 우리 금요일에 <laughs> 브금아 이러지 말자. 금요일에 여기서부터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. 내일은 휴방이니까 유튜브 채널에 올라오는 영상을 보시면서 금요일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